예, 스트리밍 가이드 4 1 솔로의 소개팅 기회는 딱 한 번입니다. 오케이. 총 엔딩 8가지로 가지고 있고, 두 번째, 돌아가는 횟수는 총 3회로 제한됩니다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자, 어?
취미가 뭐냐고요? 아, 제 취미요? 아무래도 여행이 취미인 것 같아요.
오, 대단하시다.
제가 모르는 말들이 들릴 때 평소에는 못 느꼈던 감정들을 느낄 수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이 설렌다고 해야 되나? 지루하잖아요.
그건 맞죠.
다니는 거 좋아하죠.
아,
그런데 기모 씨는 취미가 뭐예요?
기모가 나나 보다.
저는
어? 파이프 조립이요? <laughs> 와! 이게 말이 되냐? 운동하겠습니다.
취미가 <laughs> 운동입니다. 예. 주로 헬스를 좀 많이 하는 편이, 마음의 평화, 좀 피스 좀 많이 찾는 편이죠. <laughs> 뛰기 시에 또 한 팔 툭 하거든요.
아, 왜 저래?
이게 쫙 건강합니다.
아, 어?
예.
아, 이 형님 진짜.
100세 시대니 오래오래 살아야죠. 운동 좋아하세요?
저는 요가 다니고 있어요.
어.